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. 자, 오늘은 드디어 풍속성 하그, 풍하그죠? 이 녀석은 태생 4성입니다. 제가 전에 불속성을 키웠죠. 불하그. 그 녀석은 태생 3성이었고요. 하그 중에서는 그래도 이 녀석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가봐야죠. 5마리 모은 이유는 다른 이유 없죠. 스킬 작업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. 스킬 작업하기가 참 쉽죠. 삼성으로 갖다 때려서 키우면 되니까. 아이고, 스킬 좋고. 일단 룬은 박아놨고요. 룬 박아놨고 육성으로 올렸습니다. 2번, 4번, 6번 다 방어력 퍼센트로 박아놨고요. 그래서 방어력은 1200대입니다. 스킬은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? 정말 나무 덩쿨에 다 박혔고요. 마지막 세 번째 스킬에도 다 박혔고 기본 공격이 하나도 안 박혔고요. 이게 가능한가요? 세 번째 사슴의 노래 이 스킬이 대박인데 모든 약화 효과를 해제하는데 해제할 약화 효과가 없으면 2턴간 면역이 들어오고요. 그리고 내 방어력에 비례한 쉴드를 3턴간 생성합니다. 방어력을 그래서 엄청나게 땡겨놔야 쉴드가 커지겠죠. 자, 기본 공격은 이것도 해놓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. 아군 공격 게이지 땡겨주는 거니까. 그리고 방어력이 20% 증가하는 리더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티팩트도 당연히 방어력으로 세팅하고 달려봐야겠죠. 자, 빠르게 키웠죠. 기본적으로 쉴드가 있으니까, 면역이랑 쉴드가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미러전으로 하셔도 못 죽입니다. 절대. 미러전은 절대 못 죽일 것 같아요. 와우, 이거 사슴 할 때 초파처럼 뿔이 나오는 그런 이펙트가 있네요. 자, 빠르게 가볼게요. 혼자서보다는 당연히 이렇게 같이 들어가야 시너지 효과가 나오겠죠. 여기서 사슴의 노래까지 하면 보호막이 들어오고 쉴드가 들어오니까 이 쉴드 때문에라도 맞았을 때 정말 안정성이 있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뇌제랑 정말 시너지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버프가 두 개가 들어가죠. 파멸의 시작! 5stack을 못 땄지만 그래도 여기서 버프 하나 받고요. 뇌제 두 개가 들어가겠죠. 면역이 있지만 버프가 두 개 쓰는 거니까 두 칸이 더 올라갔죠. 이 녀석을 데리고 가시면 항상 어디서든지 좀 약간 안정성이 확실히 뛰어날 것 같아요. 여기저기 다 쓰시겠죠. 아레나, 길드전, 그리고 레이드에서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사용처가 정말 많습니다. 자, 파멸 시작! 이거나 먹어라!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뇌제랑 궁합이 정말 좋네요. 버프가 일단 빵빵하게 들어오니까 보호막이 정말 단단합니다. 자, 사슴의 노래. 아군에게 걸린 모든 약화 효과를 해제. 해제할 약화 효과가 없는 아군에겐 2턴간 면역 효과 부여. 이후 내 방어력에 비례한 쉴드를 3턴간 생성. 이러다 보니까 스킬 작업만 해놓으셔도 방어력에 비례해서 쉴드가 엄청 단단합니다. 방어력을 높이면 높일수록 쉴드가 더 단단하겠죠. 저는 요걸 참고하긴 했는데 방방방 폭반이고요. 그리고 보시면 사용 정보를 보시면 이게 레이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시겠죠? 일단 정말 좋습니다. 쉴드도 있고요. 해제도 필요하죠. 해제까지 해주네요. 그리고 해제할 게 없으면 면역까지 둘러주네. 와우, 스킬 하나에 그 세 가지가 다 들어있으니까 효과가 정말 쓸만한 녀석이죠. 거던에서도 사용을 많이 하시네요. 당연히 길드전 같은 데나 이렇게 3명이 가야 되는 데서 가시면 능력이 일단 많다 보니까 안전하겠죠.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 녀석인 것 같아요. 꼭 키우셔서 사용하시면 아주 꿀같은 몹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